얘기해서 야, 뭐 군이라도 동원되면 안 된다. 선수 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대통령이 수재나 재난 상황이 되면 군을 투입하지 않습니까? 비가 많이 오면. 국가가 어려워지고 상황이 곤란해지면 군이 당연히 계엄령이 발동돼서 투입되는 거는 늘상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전쟁을 대비하듯이 그거 준비 안 하는 대통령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들 다 온순하고 다 애국하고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란 인간을 갖다가 40% 넘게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중에는 종북 세력, 간첩 세력들도 있는 것이고 지금 북한에서 우린 통일하지 말고 이국가 체제로 가자 김정은이 얘기하니까 문재인이란 작자, 전직 대통령이라는 작자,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걸 그대로 받아서 얘기한다면 이건 정말 대한민국이 위험해졌다는 겁니다. 북한이 지시하는 대로 그대로 간다. 북한이 야 이거 이재명이 진짜 내가 믿는 사람인데 얘 대통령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 사법부에 의해서 이거 대통령이 안 돼. 다른 놈들 보니까 별로 뜨는 놈이 없어. 야 폭동 일으켜. 아이, 사법부 마비시켜. 대한민국 국정 마비시켜. 라고 지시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걸 따라서 움직이는 놈들이 있는데 심지어 전직 대통령이란 자 비서실장이 움직이는데 대한민국이 안전하게 평화롭게 간다? 아, 저는 그거 보장 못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10월 3일 천만 결성해서 광화문 막아내자. 예, 그 말씀하는 게 딱 시기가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11월 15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종북 좌파 세력들이 광화문에서 가만히 있을까? 어제 보도가 조그맣게 한 줄이 나왔어요. 좌파 언론에서 이제는 여론전이다. 예?
아,
11월 15일 전까지 여론전쟁을 펼쳐라.
이야,
여론전쟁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하하,
결국 광장으로 나오겠다는 거고 탄핵 사태 같은 이 산핵 난동이죠, 난동. 이 촛불 난동을 지금 다시 한번 벌이자. 그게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는 지금 탄핵 때보다 더 상황이 안 좋아요. 좌파 언론들이 지금 들끓고 있어요. 아니 MBC가 정권이 바뀌었는데 사장 하나 못 바꾸지 않습니까?
참,
방통위원장이 탄핵을 벌써 세 번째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가 막혀.
방통위원장도 못 세우고 언론은 장악됐고 좌파 언론 드글드글. 조중동은 윤석열 잡아먹지 못해서 매일 윤석열과 김건희 여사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대통령이 해외 순방 가는데 당연히 영부인을 모시고 함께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저기서는 부인이 나와갖고 만찬을 하는데 그쪽 퍼스트 레이디도 나와서 만찬하는데 윤석열 대통령 혼자 나간다? 이건 예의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조중동도 마찬가지로 언론 상황 안 좋죠.
지금 대통령 지지율 보세요. 떨어져 있죠. 그러면 누가 이걸 막아야 되냐? 바로 야당 대표인 한동훈, 아 여당 대표구나. 내가 왜 야당 대표라고 그러지? 하도 야당 짓거리라니까 야당 대표라고 그래. 여당 대표인 한동훈이가 막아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여당이라고 합니까? 대통령이 있으니까 여당인 거예요. 당정분리, 그건 민주당이 만들어낸 프레임입니다. 여당의 대표는요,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야말로 대통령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좀 조언할 수 있는, 뭐 속된 말로 대통령의 참모예요. 참모. 여당 대표는 대통령의 참모예요. 그러니까 여당 아닙니까, 여러분들?
옛날에는요, 대통령이 여당의 총재를 했었다.
총재를 했습니다.
옛날에는.
예, 대통령이 총재고 대표는 그야말로 그냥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이 당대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지금 민주당이, 언론이 당정 분리하라고 하냐? 여러분들 붙어 있으면 강하니까 떼놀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떼놀라고. 거기에 속아 넘어가고 말이죠. 여당 대표라는 한동훈이가 대통령하고 좀 차별하라 해야 되는데, 아 의료개혁 무슨 소리야, 원점 재검토 쓸데없는 얘기하고, 김건희 여사 사과하라고 그러고. 엊그제 조선일보 인터뷰 보셨어요, 여러분들? 한동훈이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사과하라고 그러고, 대통령 나는 쓴소리 계속 앞으로 해야 되겠다.
하하.
나는 대통령의 똘마니가 아니다. 아니 이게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쫓아내야 돼, 쫓아내야 돼.
예.
쫓아내야 돼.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에서 보낸 간첩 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려워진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을 좀 되돌려서, 그것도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빨리 조순이가 대답하란 말이야.
총선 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거 시키지 말았으면, 목사님의 조언을 윤석열 대통령이 들었으면, 예?
맞아.
얼마나 좋았을까.
맞아, 맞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
이 방송을, 이 예배를 대통령이 봐야 되는 거야.
맞아.
아, 10월에 큰 일이 터진다. 예? 이거 준비 안 하면은 나라 진짜 뒤집어집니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10월 천만, 10월 3일 천만, 이거는 그야말로 우리 애국세력, 아니 대한민국에게 내린 명령과 같은 것이다. 이 예언을 우리가 꼭 지켜내고 천만을 만들어야 됩니다. 10월 3일 광화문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예.